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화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은 미래에 대한 확실한 보장도 없는 상태에서 현재 안정적인 삶을 버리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고난이 기다리는 현장을 위해 나가실 수 있으십니까? 그것도 젊은 나이가 아닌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기에 모험을 떠나실 수 있으십니까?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는 산에서 양떼를 몰고 돌아오자 곧장 장인 이드로를 찾아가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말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데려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모세는 장인 이드로에게 이 내용을 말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사명은 언급하지 않고 애굽에 있는 가족의 생사를 알아보기 위해 가겠다고 말합니다. 모세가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는 아직도 두렵고 확신이 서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아내와 두 아들을 생각하면 그냥 미디안에 눌러 앉아 사는 것이 낫습니다. 처가는 미디안 지역에서 부자이며 장인은 제사장까지 겸한 지도자입니다. 이곳에서 그냥 살면 어디에서도 대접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집을 나서면 고생길이 훤합니다. 그러니 모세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주께서 모세의 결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죽었으니 애굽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사십 년 동안 모세의 목숨을 줄기차게 노려왔던 바로 왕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모세가 애굽을 도망한 당시 바로 왕은 투트모세 삼 세입니다. 이제 그가 죽고 그의 젊은 아들 아멘호텝 이 세가 등극하게 됩니다. 목숨을 노리던 왕이 죽었다는 말씀을 들은 모세는 그제야 애굽으로 떠납니다. 아내와 두 아들을 나귀에 태우고 미디안 집을 떠납니다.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그 지팡이는 모세가 오랜 세월 동안 양을 치면서 사용해 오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따라 지팡이를 던져 뱀으로 변한 순간부터 그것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소유하고 있던 너무나도 평범한 것을 특별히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가 되어 이 지팡이를 사용하여 그들을 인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쓰던 지팡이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진 작은 물질이나 하찮게 여겨지는 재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임하는 것입니다. 인도의 선교사 폴 시니레그라는 사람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예전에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It depends on whose hands it's in. 우리말로 누구 손 안에 들려 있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시입니다. 내 손에 있는 농구공은 십구 달러 정도에 불과하지만 마이클 조던의 손에 들려지면 그 농구공은 약 삼천삼백만 달러가 된다. 내 손에 들려있는 야구공은 약 육 달러 정도에 불과하지만 마크 맥과이어 선수 손에 들려지면 그 야구공은 약 천구백만 달러가 된다. 내 손에 들려있는 테니스 라켓은 무용지물이지만 피트 샘프라스 손에 들려지면 그 라켓은 윔블던 챔피언의 라켓이 된다. 내 손에 있는 막대기는 들짐승이나 쫓는 지팡이에 불과하지만 모세의 손에 들려지면 그 막대기는 홍해를 갈라지게 하는 지팡이가 된다. 내 손에 들려있는 물매는 아이들의 장난감에 불과하지만 다윗의 손에 들려지면 그 물매는 골리앗을 물리친 강력한 무기가 된다. 내 손에 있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는 몇 개의 생선 샌드위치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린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는 수천 명을 먹일 수 있는 것이 된다. 내 손에 있는 못은 겨우 세 집 정도만 만들 것이지만 그리스도 예수님의 손에 들려 있는 못은 온 세상을 위한 구원을 이루게 할 것이다. 누구의 손 안에 들려 있느냐에 달려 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따라서 당신의 관심사, 당신의 걱정들, 당신의 두려움들, 당신의 바라는 것들, 당신의 꿈들, 당신의 가족들, 그리고 당신의 모든 관계들을 하나님의 손 안에 놓아두라. 왜냐하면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작은 힘, 작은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내어드리면 그것이 하나님의 지팡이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가지고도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에 돌아가서 그의 손에 주신 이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홀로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직접 행하시기보다 일꾼들을 사용하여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애굽에 재앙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모세는 이적과 재앙을 통해 믿음을 확고히 세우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갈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 왕 바로는 이적과 재앙이 거듭될수록 마음이 더 완악해져서 모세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집스럽게 거절하며 발악합니다. 이적이 일어날수록 바로의 마음은 더 완악해지는 반면 모세의 믿음은 더 깊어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전 세계를 뒤엎은 코로나십구로 사람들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모르는 사람에 대한 경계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를 전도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사명은 변함이 없습니다. 비록 보잘것없는 능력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아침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어떠한 난관이 있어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자리라면 그 믿음으로, 확신으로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인생이지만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